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루벤의 족장이요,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가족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들이요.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앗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붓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6장에서 7장 명령하신 대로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뿌리와 시초를 아는 것이 참 중요하죠. 가끔 성씨를 이야기할 때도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어디 김씨입니까? 또 어디 박씨예요? 성이 같거나 또 잘 아는 성씨 같으면 우리는 물어보는 일을 하게 됩니다. 과거에 비하면 많이 자유해졌지만 이름을 지을 때도 학렬을 따와서 많이 짓기도 했었습니다. 또 같은 성씨에 이 같은 지역이면은 무슨 공파 몇 대 손이냐 그런 것까지도 물어보고 이래 학렬을 확인하기도 했다는 것이죠. 요즘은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 잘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제 기억으로 어릴 적에 아버지께서 술을 한 잔 걸치고 오시면 저를 앉혀놓고 자주 했던 말이 있습니다. 아마도 저의 뿌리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서 알려주셨던 것 같은데, 나는 김해허 씨의 제약공파 26대 손인데 너는 27대 손이다. 학렬로 치면 굉장히 높다. 이런 말을 했던 것들이 기억납니다. 아마도 아들과 공감대가 없으니까 가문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우리는 같은 핏줄이다. 아주 좋은 혈통이다. 뭐 이런 것을 알려주고 싶은 마음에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전화하면서 어디 공파인지 다시 한번 확인을 했는데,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생각이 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갑자기 뜬금없는 족보가 또다시 등장하는 것이죠. 성경에서 어떤 사건을 이야기하다가 중간중간에 족보를 다시 끼워 넣고 확인하는 작업을 시킬 때가 있더라. 강이 흘러 흘러 꺾이는 지점이 나올 때마다 다시 한번 계보를 확인시켜 주는 것이죠. 이 강의 수원지로 올라가서 이게 어디서부터 나온 것인지, 그래서 이 모든 물의 발원지가 어디였는가 다시 한번 짚어주는 일을 오늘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하는 주인공들의 족보의 의미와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를 원하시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죄 많은 사람을 택해서 은혜를 부어 믿음의 대가 내려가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14절에 보니 누구의 족보부터 먼저 나오는가? 바로 르우벤의 족보가 나옵니다. 장자의 자격을 상실한 루벤. 대개 의외의 사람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요셉이나 베냐민 같이 뛰어나거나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베냐민부터 오늘 말씀하고 있더라. 그리고 15절에는 혈기 많은 혈기 충천한 시므온의 족보가 한 절 나오고 있죠. 그리고 나서 16절부터 25절까지 첫 번째 단락에 총 무려 10절이나 바로 시므온과 함께 분노 조절 안 되는 레위의 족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 중에서 제일 문제를 일으킬 만한 세 아들을 꼽아보라고 한다면 오늘 나온 이 세 명이 아닙니까? 루벤, 시므온, 레위. 한 사람은 아버지의 여종과 동침해서 골치를 싸매게 만들었고 나머지 둘은 세겜에서 살인함으로 야곱을 처치곤란하게 만들었던 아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품이 좋거나 자기의 의를 드러낼 만한 자들을 뽑지 않고 문제 많고 죄 많은 자를 택해서 구원의 계보, 이 출애굽을 하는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서도 족보를 기록하는데 그냥 대충 기록한 것이 아닌 것이죠. 분명한 의도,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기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루벤과 시몬이 도입부라 한다면 오늘 가장 이야기하고 싶은 본론이 뭐냐? 바로 출애굽을 인도하는 레위 지파에 대한 언급을 하고 싶은 것이죠. 이 모세와 아론이 어떤 뿌리에서 온 자들인지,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에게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낸 것인지 명확하게 보여주고 싶어 하시더라. 그래서 16절에 보면 레위의 세 아들이 나옵니다. 자기 감정 참지 못하고 동족을 건드리면 죽여버리는 살인자 같은 레위 밑에 세 아들이 있으니 누구냐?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죄성을 그대로 이어받은 아들이지 않습니까? 이 아들들이 이후에 어떤 사명을 받게 되는 사람입니까? 고핫 자손은 성소의 기구와 제단 맡는 일로 부름받는 자가 되었고, 게르손은 성막을 담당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므라리는 성막과 기구를 운반하는 일을 맡게 되죠. 하나님과 동떨어져 있을 때 구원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제로이기 때문에 이렇게 죄 많은 자들을 가까이 두고서라도 구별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한 은혜를 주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죠.
죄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자 할 때 나타나는 모양이 뭐냐? 가까이 두시려고 어떠한 역할을 맡기고 직분을 주며 그리고 사명이라는 이름으로 가까이 두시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주목해 볼 만한 점이 20절에 또 나오고 있습니다. 20절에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여기 나오는 아므람이 누구냐? 바로 모세의 아버지를 말하죠. 오늘 아므람이 누구랑 결혼했는지도 이제서야 나오고 있는데 대개 의외의 결혼을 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므람의 아버지의 누이와 결혼했다. 지금으로 치면 고모랑 결혼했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요게벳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어머니죠. 아니 이제 출애굽의 사건을 눈앞에 두고 모세와 아론을 소개하는데 굳이 근친으로 결혼한 것까지도 족보에 밝힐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 실수로라도 썼다면 이것은 나중에라도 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좋은 내용을 기록하면 출애굽이 더 위대해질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것을 빼지 않고 기록하시는가? 성경에 기록된 것은 하나도 가감이 없습니다. 어쩌면 일부러 이런 것들을 기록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가정에 부어지는가, 어떤 가문에 흘러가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더라는 것이죠. 그 은혜와 사랑의 방식이 사람과는 같지 않은 것이죠. 자격이 되거나 어떤 조건에 부합하거나 누가 봐도 저 사람이 쓸만하구나, 그런 여건이 사람에게는 한 가지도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우리도 동일하죠. 저 같은 경우에도 신앙이 3대다. 지금 이렇게 목회하는 자도 할머니의 기도로 이렇게 사역자가 된 것 같다. 어떤 긍정적인 면에서 찾으려고 하는데 오히려 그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도 목회자가 나온 사람이 없는데 조건으로나 자격으로나 미달인데 은혜로 불러주셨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도 이야기했듯이 27대 손이라도 윗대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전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셔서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밖에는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윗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정말 죄 많은 자들의 족보이지 선하고 의로운 족보가 없음을 오늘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족보를 보다 보면 우리가 많이 들어본 이름들이 또 나옵니다.
쭉 족보를 내려가다 보면 반역의 아이콘 고라도 나오고 다른 불을 들이다가 땅이 갈라져 삼킴당한 나답과 아비후도 나오고, 우리는 출애굽기를 이미 읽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알고 있습니다. 심판당하는 사람들까지도 버젓이 기록되어 있더라. 그러니 여기서도 나타나고 있죠. 레위를 구별하고 그의 세 아들을 성막의 일을 시킨다고 그 죄성이 사라지느냐? 또 그것은 아니죠. 사람이 교회 안에만 있는다고 해서 죄성이 없어지겠습니까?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역을 한다고 그냥 거룩해지는가? 죄성이 그냥 제거되는 것이 아니더라는 것이죠. 레위의 아들들과 그의 자손들이 구별된 사명을 받았어도 그런 문제는 계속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택하시면 계속 은혜를 부어주시죠. 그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르고 심판도 받지만 또 용서해 주시더라. 그렇게 망하게 되어도 나중에 고라의 자손들을 또 다시 불러주시지 않습니까? 고라의 자손들이 나중에 고백하는 고백이 시편에 나와 있죠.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나으니 하나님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 고백을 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고라의 자손들이죠. 죄인의 족보에다가 은혜를 부어서 믿음의 족보로 바꿔버리시는 하나님의 역사. 이것이 오늘 이 족보에 나타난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구원받고 사명 따라 살아가는 것이 결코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만세전부터 예정하시고 구속사의 계획 가운데에 여러 사람과 여러 조상을 거쳐 나에게까지 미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과 또 우리의 후손들을 쓰기 위해서 우리 죄인된 인생에 오늘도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더라. 이 은혜는 내 대에서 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잘못을 하고 죄를 지으면 그것에 대한 대가는 치르게 하시되 믿음의 계보는 계속 내려가도록 흘러가게 하도록 오늘 만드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족보는 원래 유대인도 아니고 이방인 중에 이방인인데 의인이 한 사람도 없는 가문이고 집안인데 우리 집안을 보면 다말도 있고 레위 같은 사람도 있고 유다와 같은 그러한 죄인의 혈통이었습니다. 자랑을 하거나 드러낼 것이 한 가지도 없는 것이 바로 나인 것이죠. 그럼에도 오늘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의 법을 따라 살면 어떻게 됩니까? 날마다 내 죄를 알고 회개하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루하루를 살면 우리는 믿음의 선조들의 계보에 편입이 되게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구원의 계보 안에 들어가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께 대하여 자랑할 것밖에 없는 삶을 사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계보가 우리 후손 대대로 흘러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아론과 모세를 통해서 영육간의 출애굽을 시키게 하시더라라는 사실이죠. 26절을 보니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굽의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족보를 기록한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결국 아론과 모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이상한 점은 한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알던 순서와 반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모세와 아론이다라고 기록을 하는데 이곳에서는 나이 순서대로 아론과 모세, 장남과 차남 순서로 기록했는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또 그것이 아닌 것 같은 것이 그 다음 절에는 또 반대로 기록합니다. 27절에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참 이상하죠. 한 번은 아론과 모세, 또 한 번은 모세와 아론, 서로 교차하면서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가 있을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나님께서는 모세만 세워도 되었을 것 같은데 왜 아론을 꼭 옆에 붙이면서 기록하고 있는가? 우리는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모세에게 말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셔서 혼자 세우면 될 것 같은데 왜 아론을 껌딱지같이 붙여놓고 함께 가는가? 이 부분이 의문점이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두 갈래의 출애굽을 생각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출애굽을 하는데 two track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한 가지는 모세를 통한 이스라엘의 국가적인 출애굽을 하나님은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한마디로 이스라엘 모든 민족이 애굽이라는 장소에서 빠져나오는 출애굽을 모세에게 맡겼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많이 들어왔고 우리에게 익숙한 출애굽의 사건 아닙니까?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모세가 홍해를 가름으로 이스라엘의 모든 육체가 애굽이라는 장소에서 나오도록 하는 출애굽. 이것은 모세의 사명이고 역할이죠. 그렇다면 또 다른 한 가지는 뭐냐? 한 가지는 영적인 출애굽입니다. 아론은 바로 앞에 설 때마다 모세의 말을 대언해주고 대변하는 역할을 감당했지만 홍해를 건너고 나서는 더 큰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 역할이 뭐냐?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아론이 감당하게 되죠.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으로서 아론은 영적인 출애굽을 하는 역할로 쓰임받게 되더라. 광야에서부터 시작되는 본격적인 영적인 출애굽을 인도하는 사람. 이것은 어떤 면에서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이죠. 우리는 눈에 보이는 모세에만 너무 많은 포커스를 갖고 있지 않았습니까? 아까도 레위 자손들을 성막에 데려다 놓고 쓰지만 육적인 환경이 변화된다고 본질적인 부분이 바뀌지 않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레위 지파 사람들의 내면을 거룩으로 바꾸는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진짜 중요한 출애굽은 이스라엘 백성 안에 있는 숨어있는 뼛속 깊은 세상 애굽을 꺼내는 일입니다. 그것으로부터 탈출하는 출애굽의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것은 몸이 애굽 밖으로 나가는 것보다 그 이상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세상에서 탈출하는 애굽 탈출기가 있죠. 주일 예배 성수 못하는 직장을 내려놓고 이직을 해서 환경을 바꾸는 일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환경의 탈출이죠. 또 청년들은 불신교제를 계속해왔는데 신앙의 걸림돌이 되어서 헤어지는 일, 사람을 떠나는 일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바로 애굽 탈출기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내 육체가 거하는 공간을 바꾸고 접촉하는 사람을 바꾸는 것, 환경을 바꾸는 일을 우리는 하는데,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뭐냐? 이 큐티는 애굽의 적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깥에 드러난 혹보다 더 무서운 것은 속에 있는 혹이죠. 이것을 우리는 용종이라고도 하고 암이라고도 합니다. 내 안에 뼛속 깊은 기복과 성공이라는 용종을 떼어내야 되는데, 결과주의나 율법주의 같은 이런 암적인 것들을 매일 말씀의 내시경으로 관찰하고 적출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내 몸에 있다는 것을 아는데도 빼내지 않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루라도 빨리 알게 되면 바로 제거 수술을 시작하는 것이죠. 또 내 안에 쓴뿌리와 가시덤불이 많이 있습니다. 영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도 나의 혼적인 이런 가시덤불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날마다 말씀의 검으로 자아를 깨뜨리고 찢어내고 수술시키지 않으면 영적인 사람은 결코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늘 사람에 걸리고 감정에 걸리고 기분에 걸리는 그러한 일에 빠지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내면의 변화라는 것이죠. 공간의 변화나 사람의 변화가 아니라 내 자신 안에 변화가 일어나는 일. 그것은 질기고 질긴 세상 애굽을 끄집어내는 과정이더라. 이 출애굽이 40년 이상 걸리더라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없이는 거룩을 배워갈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에도 두 가지 처방이 있습니다. 모세와 같이 출애굽, 환경을 바꾸는 처방이 있는가 하면 아론과 같이 매일 내 자신 속에 뼛속 깊이 있는 그 부분을 바꿔야 하는 처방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도 저렇게도 처방할 수 있더라. 여러분은 지금 애굽의 환경이 믿음을 힘들게 하기 때문에 탈출기에 적용을 해야 되는가, 아니면 내 속에 애굽이 너무나 많아서 적출기를 적용해야 되는가, 오늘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영혼육의 온전한 출애굽을 하기 위해서 오늘 모세와 아론을 불렀듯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전인격적인 출애굽을 오늘 이루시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여전히 핑계가 많아도 하나님의 부르신 뜻은 변개하지 않으시더라. 상황이 안 좋아지면 모세에게 나오는 핑계는 뭐냐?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아주 18번이죠. 입술이 뻣뻣하다는 변명이 툭하면 나오고 있습니다. 모세도 이유가 있긴 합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갔는데 한번 세게 뛰었다면 또 다시 가기가 쉽겠습니까? 사람은 경험을 통해서 시나리오를 자꾸 그리게 되죠. 또 말씀 안 해주신 곤란한 일이 생길까봐, 더 큰 충돌이 바로와 일어날까봐 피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런 모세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하는가? 1절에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내 대언자가 되리니. 모두가 바로왕을 신처럼 여기는 것이 현실인데 무슨 자신이 신처럼 되겠는가? 하나님, 현실과 너무 동떨어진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닌가? 저는 신이 아니고 그냥 노인인 양치기일 뿐입니다. 이 말을 더 하고 싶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말을 하는 뜻은 무엇이냐? 이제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세를 부어주셔서 본격적으로 출애굽의 이런 역사를 이뤄내시겠다. 그러니 2절에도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게 하라. 그러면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지금 아론과 모세에게 하고 있는 작업이 뭐냐? 모세와 아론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부어주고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다시 말씀으로 붙잡아 세우고 있더라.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미션이자 행하고 계시는 일이죠. 왜냐? 하나님과 인간의 유일한 접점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인해 구원이 일어나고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우리는 날마다의 은혜로 구원받지만 그 은혜를 받는 통의 이름이 뭐냐? 그것은 믿음이라는 통입니다. 빗물을 받으려고 해도 대야가 필요하고 정수기에 물을 마시려고 해도 컵이 필요하죠. 그 통로가 믿음이라는 것인데 오늘 이들의 나이가 모세는 80세요, 아론은 83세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너무나 늦은 나이 같고 그리고 능력이 부족한 그런 시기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명을 감당할 때 나이가 별로 중요하지 않고 능력이 별로 중요하지 않죠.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나 부르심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를 쓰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환경이 바뀌고 상황이 바뀌면 늘 핑계하고 변개하지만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뜻은 결코 변하지 않더라. 나를 매일 말씀으로 붙잡아 주심을 깨닫고 믿음을 부어주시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사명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죄 많은 나와 우리 집안에 어떤 은혜를 붓고 계십니까? 나는 환경을 바꾸는 탈출의 적용이 필요합니까? 내면을 바꾸는 적출이 필요합니까? 믿음이 떨어질 때 툭 하고 나오는 핑계 그리고 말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 많고 자격이 안 되는 인생입니다. 저의 족보가 남들보다 뛰어난 줄 알고 조상들이 훌륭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저의 의와 뛰어남을 과거에 나타내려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니 정말 은혜 받을 자격이 안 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사명을 맡길 수 없는 자에게 맡기셨음을 말씀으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은혜의 강물이 저희에 대해서 그치지 아니하고 자녀와 후손들에게까지 흘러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을 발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믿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한 출애굽을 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죄와 율법에서 탈출하게 하시고 이제 내 속에 뼛속 깊이 들어와 있는 쓴뿌리와 세상 가치관을 적출하게 하셔서 가나안 땅 구원으로 결론나는 인생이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는 핑계가 많고 변명이 많지만 믿음을 부음받음으로 가정에서 직장에서 대언하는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대언자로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